야전이 아니라 피해가 너무 클 것 같은데요.
Besieging settlement.
뭐 어차피 일지구는 테스트적인 성격이 강하니까 이렇게 저렇게 해보자 그럼.
We fight for you, my lord.
일단 일 번 안은 공성, 이 번 두 번째 이거 터지면 약탈만 해서 나오나 봐보고.
We cannot pass here.
자, 웬만하면 회전으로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죠. 아쉬울 게 없다 이겁니다. 내가 왜 나가냐?
Ready for battle.
식량은 계속 까지고 병력도 까지고 헤르게이트 오픈. 안 나오죠. 키리나이카 군단.
To
베로데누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자, 자전으로. 오, 좋아요.
전쟁이 힘드시면 과학 승리로 갑시다.
자전. 그런 거 없습니다. 자전을 해도 존나 털리고, 어, 점령을 하면 이동이 끝나는데, 요걸 이제 나중에 투르 정착지에 가서 해야 될 행동이고, 노략 천삼백 원, 파괴, 빠개고 가는 거고, 해방, 유대인을 부활시켜줍니다. 근데 먼저 맛을 좀 본 다음에 해방이 안 되나? 노략을 하고, 어, 되네.
Ready for battle.
네, 되네요. 항상 노략을 하면 되겠군. 자, 해방을 하면 동맹군 기지에서 충원이 돼요. 이제 요새화 끼고
Ready for orders. At once.
충원 병력 챙겨야죠.
At your command. We fight for you, my lord.
자, 여기다 베이스 캠프 차리고 건물을 하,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좀 해봐야겠다.
My lord.
일 tier가 사막장창, 무카디마 선봉대, 창기병, 사막창기병, 낙타전사, 사막공병. 장비소는 필요없고, 이동마스터, 산업 삼백, 상업 삼백, 군율, 문화. 근데 식량이 까지네요. 음, 이왕이면 상업이 낫죠. 상업 찍고
My lord.
펑골 천구백 원. 유닛은 더 뽑아올 거 있으면 데려오고, 투석기가 유지비를 많이 퍼먹기 때문에 조금 생각을 잘해서 뽑아야 됩니다.
A noble cause requires noble men.
사막 투석. 저희는 궁병이 병신이기 때문에 일단 장전이라도 빠른 투석병과를
Are you ready to serve?
주 원딜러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민병대 반란군은 병신이니까 해체를 하고,
A noble cause requires noble men.
마비아 창기병대 사막장창맨 두 개를 일단 충원하고요.
Our lord needs good fighters. Ready for orders.
그 다음에 장군 쪽은 가성비 때문에 투자를 해주기가 좀 힘듭니다.
My lord.
아, 여긴 투자도 못 해주겠네요. 그냥 그대로 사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장갑 업글을 장창까지만 해드리겠습니다.
We fight for you, my lord.
사백오십 원 투자해서 장갑 업. 사막 장창병을 타누 장창병으로, 마비아 돌격대를 마비아 창기병으로. 일단 모르보단 공격이 마비아 창기병부터 테크 밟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올릴 만한 게 없나? 내정 어차피 나중에 해야 되니까.
Ready for battle.
자, 장군 마스터, 캠페인 이동 범위, 노략, 공공질서, 빵맨. 자, 빵부터 올리시다. 그리고 fireball 있나? 아, 있네요. 오케이, fireball. 최우선 과제, Fireball.
My lord.
음, 어쩔까. 이집트로 내려가는 게 역시 낫기는 한데, 콘스탄티노플도 로망은 있단 말이지. 뭐, 아예 허황된 소리는 아니야. 가는 게 정신 나가서 그러지.
문어빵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에바겠지?
즈나 기근 마스터가 최고입니다.
어, 북이냐 남이냐인데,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일 번 지구 목표는 콘스탄티노플, 이스탄불을 목표로 하고, 이 번 지구는 무난하게 이집트 방면으로 빠지는 걸로.
Ready for battle.
이제 정말 잔스틴 뿐이야.
Ready for orders.
이제 충원을 좀 더 해야겠는데요? 병력 싹 깔려가지고.
Ready for battle.
잠시 충원 대기. 저장하고 하시는 게 좋지 않아요? 애초에 저장을 해도 못 써먹는다니까요? 로딩하는 걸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어차피 있어도 못 써요.
My lord.
크래시 나면 자동 전투하는 거지 뭐.
문어빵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자동 저장.
아니지나 저장 좀 하시옵소서.
같이 할 거 여기 있잖아. 요, 요, 요. 에스에스 플러스 저장해놨잖아요. 그래서.
Ready for orders.
네, 가차 하는 건 항상 세이브 해놓고 시작합니다.
At your command.
얘네 건물이 참 애매하다. 이거 어차피 장군 라인인데 장군을 바꿀까 그럼? 멀쩡한 애가 있을 것 같은데.
김태희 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망하면 쿨하게 뉴게임 하시겠단 거 정치나? 흐흐.
예. Yeah. 멀쩡한 장군이 없어? 방어맨, 아다, 기병마스터, 군율, 지략, 지주맨, 연구속도, 공포. 아, 얘가 걔구나. 노조. <laughs> 아이고, 골 때린다. 이런 스킬을 달고 있는 애가 나오긴 나오구나. 노적기라. 정말 완벽한 스킬이죠.
후계자 장군으로 쓰시죠? 오, 그건 괜찮은데? 왜 생각 못했지? 야타맨.
문어빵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랍을 찾고 있는 여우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야타, 야타. 야타. 여기 있다.
노젓기 이거면 롬으로 갈 수 있어. 이건 신의 계시다.
My lord.
자, 야타로 바꿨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임시 모집소까지만 올려주고, 그 다음은 이제 인구 찰 때까지 대기.
Ready for battle. We fight for you, my lord.
아니, 잠깐만. 굳이 barrack을 두 개 올릴 필요가 없겠다. 둘이 어차피 같이 다니잖아. 방어 제조도 미리 달아놓고 빼불면 될 것 같은데요.
Ready for battle. We fight for you, my lord.
자, 그럼 이렇게 합시다. 병력을 찍어요. 그리고 형한테 줘요.
On the move, my lord. March!
장창 다 주고요.
At once! Advance!
투석기까지 주고요.
March!
그 다음에 투기병이죠. 기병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Make haste, man!
요렇게 해서만 요 라인만 해서 이 군단.
Ready for battle. We fight for you, my lord.
뭐 아버지는 다시 뽑아요.
Ready for orders. We fight for you, my lord.
아이, 자꾸 이게 나오냐.
Ready for orders.
자, 아버지는 장창병부터 뽑고 투석기 뽑고요.
Come join our ranks. Are you ready to serve?
요렇게 라인업 갖추고, 큰형 이제 돈 되는 걸 올리든가 좀 상업 마스터 올리고요.
We fight for you, my lord.
아니다. 군율이 의미가 없으니까 임시 보급소 지금 있으니까 공방업, 아, 다 돼있지. 그러고 보니까 어, 네, 척후병까지만 주자. 척후병 공방업 해주고 그 다음에 부시고요. 두 개가 필요가 없어요. 한 놈만 해서 몰아주면 됩니다.
Ready for battle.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작업을 안 했습니다 지금.
문어빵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진아 어서 동맹을 족치시옵소서.
At your command.
My lord.
아주 좋소. 자, 요 병력 뽑고 이제 천막 걷고 올라갑시다.
At your command.
렙업 한 번만 더 하면 이제 fireball 하나 찍고요.
Ready for orders.
네, 나이론 동생인데 서열이 어디 보자. 장인거처, 산업마스터, 군율 깎이고.